안녕하십니까. 코인 읽어주는 채널의 퀀트 투자자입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할 때가 거의 한 달 이전인데 한 달이 아마 조금 더 됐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도 뭐 큰 별일은 없었고 뭐 향후에 아마 55,000달러 정도 되면은 제가 방송을 하겠다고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그 기간이 거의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시점이 10월 7일 오후 12시 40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격이 거의 한 55,000달러 정도까지 지금 부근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금일이 10월 7일이고 지금 요 상태인데 이게 거의 한 달 이전 가격에 거의 뭐 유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9월이겠죠? 거의 9월 초보다는 지금 훨씬 가격이 높네요. 그죠? 9월 초보다는 훨씬 가격이 높고, 지난번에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거의 한 이 정도 저항은 이건 뚫었고요. 이건 뚫었고 이 정도가 되면은 아마 저항을 크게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지 뭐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은 거의 뭐 한 7천만 원 밑에 있는데 6,680만 원 정도 되는 건데요. 그래서 미국 달러 시세로 봤을 때는 뭐 대략적으로 6만 달러 이하, 뭐 5만 5천 달러 이상, 요 가격대가 이제 좀 기점이 될 것 같고, 실제로는 여기서도 약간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잠시 이제 방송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하는 거긴 한데 그새 뭐 사실 많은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많이 떨어졌던 이유는 사실은 중국에서 이제 뭐 전면적으로 금지를 한다 그랬던 거고, 근데 또 지금 많이 오르고 있는 건 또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ETF를 겐슬러 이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결국은 ETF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다. 비트코인 ETF가 지금 거의 이제 승인이 되기 거의 임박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략적으로는 선물 ETF는 10월, 11월 초, 현물도 11월 중으로 아마 승인이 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캐나다가 이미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도 이제 따라서 비트코인 선물 ETF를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지금 근래에 있어 가지고 가격 상승의 가장 큰 요인은 사실 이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기사로 오늘 최근 기사인데 이거는 11월 달 정도에 결정될 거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10월 1일 날 얼마 안 된 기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이제 지금 반등의 기폭제가 되고 있고, 그러면서 실제로는 비트코인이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ETF가 나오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제도권으로, 실제 제도권으로 이제 편입이 되고 있다. 고치되고 있는 비트코인이다. 뭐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뭐 꽃이 될지 된장이 될지는 사실은 알 수는 없죠. 뭐 이게 뭐 이러다가도 뭐 언제 뭐 사실 뭐 진짜 뭐 가격은 이게 뭐 어떻게 될 수가 있을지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은 조금 뭐 예측하는 것보다는 잘 대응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셔가지고 어쨌든 이게 퀀트 투자가 가능한 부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렇게 잘 좀 잘 주변 상황을 잘 파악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 그래서 한 달 정도 얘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 뭐 할 얘기가 많아서 짧게 짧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얘기들만 좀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말씀 아까 이제 드린 것처럼 최근 6일날 나온 기사인데 가상자산 금지 안 하고 그러면서 이제 가격은 오르고 있고, 특별하게 보면은 제도권에서 이제 들어온다는 겁니다. ETF가 되고 미국 US 뱅크에서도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실제로는 인터넷 뱅킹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 custody 서비스도 이제 진행을 할 거다, 이런 게 이제 있고요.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이런 얘기를 똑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뭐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무시하기에는 너무 이미 커져버렸다. 새로운 자산 클래스로 이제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 상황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엘살바도르가 이미 그 법정화폐로서 비트코인이 승인이 되었고, 재밌는 게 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국민의 3분의 1 이상이 비트코인 지갑을 사용을 했고, 나라에서 재난지원금 형태 우리나라도 지금 돈 뿌리듯이 여기서는 비트코인을 갖다가 치보인가? 뭐 그렇게 이제 나라에서 만들어 가지고, 맞아요. 치보라 가지고 치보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실제로는 돈 뿌리는데 이거를 사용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도 가상자산 이용을 합법화했다. 파나마도 가상자산으로 일자리 창출을 목표를 한다. 파나마뿐만이 아닙니다. 뭐 여러 다른 나라들도 지금 동유럽 쪽에서 많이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엘살바도르 이어서 우크라이나도 비트코인 합법화했다라고 해서 이게 이제 그 우크라이나 의회도 암호화폐 합법화 법안을 거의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다. 대통령 서명만 남겨놓고 있다. 뭐 이렇게 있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동유럽 같은 경우에서도 벨라루스, 이 사람 대통령인데, 벨라루스 대통령인데 여기서 이분 말씀하시는 거는 그 해외에서 뭐 이렇게 값싼 농업 같은데 폴란드, 독일로 가지 말고 국내에서 비트코인 채굴하라. 이렇게 해서 돈 벌어야 된다. 뭐 이렇게 대통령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까 얘기했던 거하고 사실 거의 뭐 일맥상통하고 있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clears throat> 아까 뭐 파나마도 똑같았죠. 가상자산으로 일자리를 창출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똑같은 벨라루스에서도 비트코인으로 일자리 창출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clears throat> 실제로 이제 활용되는 뭐 use case 같은 건데, 마스터카드 같은 경우는 이거는 옛날 얘기입니다. 올해 초에 나왔던 얘기. 올해 중에 이제 암호화폐 결제 도입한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암호화폐 결제 옵션을 갖다가 마스터카드 자체에서 이제 네트워크 연결해서 지불 방법으로 이렇게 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비자도 마찬가지. 비자는 최근에 이제 다시 이제 이거 얘기가 있었던 건데, 브라질에서 먼저 얘기를 하기로 했고, 비자는 브라질 은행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 그래가지고 그 비트코인을 결제 시스템에 통합하겠다. 뭐 거의 마스터카드하고 똑같은 얘기죠. 그런 얘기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뭐 국가적인 경우, 그다음 국경에 대한 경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지불 방법으로서 이렇게 하고 있고, 기존에 우리가 어땠습니까? 우리가 보통 지불에 대해서나 뭐 그 돈에 대해서 자산에 대해서 이체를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은 보통 이제 인터넷 뱅킹으로 이제 돈을 갖다가 이체를 하고 이랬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국가에서 좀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부간 생활비 이체도 증여세 대상이다. 그래서 차라리 카드 쓸 것 같으면은 남편 명의로 카드 빌려가지고 써야 된다. 생활비 계좌 이체해도 현금 증여로 산정을 해서 증여세 폭탄된다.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돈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내 돈은 내가 쓰는데 뭐 이게 어떻게 되냐 이러지만, 이제는 사실은 진짜 돈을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는 뭐 이게 완전 진짜 유리지갑처럼 돼버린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산을 어떻게 우리가 보관해야 될지 한번 여러분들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런 것들이 진짜 문제가 돼. 이게 뭐 여담이지만 이렇게 돼버리면은 조세 심판 가면은 또 조세 심판에서는 이런 것들이 또 개인이 이의 제기를 하면 이긴다 그러더라고요. 이기면은 그 사람만 해당이 되는 거죠. 보통 다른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세금을 낼 때는 뭐 예를 들자 그러면 뭐 국세청 뭐 이런 데서 이제 돈 내라, 국세청에서 돈 내라 그러면은 여러 사람들, 이런 사람들 뭐 증여를 많이 하거나 뭐 아니면 생활비를 좀 많이 주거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돈 내라 그럴 수 있는 거죠. 근데 아, 이거 좀 수공하기 힘들다 이래가지고 이제 조세 심판을 하면은 그 심판 그 이 제기를 한 사람만 이게 뭐 그래 너는 안 내도 돼 뭐 이렇게 되는 거다 보니까 이거 자체도 굉장히 좀 불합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돈 쓰는 거, 우리 자산을 어떻게 좀 편성을 해야 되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이게 이제 국내에서 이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실제로는 해외에다가 뭐 자산을 두거나 뭐 개인 지갑에 두거나 뭐 이렇게 돼야 될 텐데, 해외 거래소 차단을 이제 나라에서도 이제 하는 거죠. 그럼 국내 투자자들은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 그 VPN 쓰든지 뭐 그다음에 예, DEX처럼 탈중앙화된 거래소를 쓰든지 뭐 개인 거래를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됩니다.
아마 중국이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중국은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이렇게 뭐 VPN이나 뭐 DEX 이런 거 쓰는 것도 불법이라 그래가지고 그것도 걸리면은 뭐 이제 뭐 다 하겠다 뭐 이런 형태가 됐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중국을 따라서 뭐 그렇게 억압을 할지 뭐 사실은 그렇게까지 하면 진짜 뭐 이거는 뭐 거의 뭐 이건 뭐 공산당처럼 되는 건데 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될 것 같고, 해외에서 지금 보는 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메이저 은행들이 주로 이제 많이 가담을 하고 뭐 ETF가 되고 제도화가 되고 이러면서 이제 되는 건데, 그러면서 전문가들은 이번 조정은 실제로 이제 중국에서 떨어뜨리는 이제 겁준 게 이제 가짜였고 연말 되면 1억 원 정도는 가능하다 하고, 스탠다드 차티드 은행에서도 21년 말 22년 초 1억 원 돌파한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이더리움은 더 오른다. 10배 수준으로 올라가지고 26,000원에서 35,000달러로 평가된다. 이거 되면은 거의 한 지금 가격보다 10배 오르니까 한 4천만 원 되는 겁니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그게 지금 429만 원이니까 그 소리겠죠? 그죠? 그래서 한 4천만 원 될 수도 있다. 이더리움은 더 많이 오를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근데 저것뿐만 아니라 뭐 보면은 거의 지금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죠. 거의 1억 원 얘기는 거의 다 하고 있어요. 블룸버그 보고서에서도 1억 원 된다. 10만 달러 된다. 그래서 곧 저항 없이 10만 달러 된다. 그 다음에 이게 이 reserve 이제 에셋이라는 거죠. 준비자산으로서 이게 이제 가치가 쓰일 거다. 가치 저장으로서 이게 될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ETF가 되면 사실은 진짜 준비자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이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뭐 비트코인 2배, 이더리움 장기적으로 10배 뛴다. 내년 초에 비트코인 1억 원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들으시면 될 거고. 그럼 이더리움 왜 이렇게 많이 오르나? 이더리움은 발행량보다 소각량이 많기 때문에 더 많이 오를 수 있다. PoS로 전환을 한다. 그러면서 채굴이 되지 않고 이자 주는 방식으로 바뀌면서 실제로 이제 개수가 통화량이 줄어든다는 거죠. 전송에 따라 가지고 전송에 따라서 통화량이 줄어드는 뭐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격이 오를 수 있고, 실제로는 지금 뭐 보면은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근래 이제 갑자기 이렇게 뭐 계속 오르고 있고, 이렇게 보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맨날 하는 소리지만 이렇게 봐도 뭐 이렇게 오르다가 주춤하는 거는 사실은 뭐 이렇게 너무 많이 올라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거 자체가 사실은 중국에서 이제 그 겁을 주고 나서부터 이렇게 쭉 오르기 시작한 거는 ETF 때문에 오른 거죠, 사실. 그러면서 이게 쭉 올랐는데 아닙니다. 이거는 사실 옛날 얘기죠. 8월 달부터 오르다가 이제 중국 때문에 이렇게 떨어진 건데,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이제 사실은 이게 ETF 얘기가 나오면서 10월 달 들어서 이렇게 쭉 오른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실제로는 이게 언제까지 오를 수 있냐. 지난번에 한 번, 두 번 크게 떨어지고 질질 새다가 쭉 오르고 또 한 번 이렇게 중국이 겁을 주고 지금 다시 오르고 이런 형태가 되고, 그러니까 이미 이 선은 지금 넘어선 거고 이 정도에서 저항이 온다. 지난번에 제가 방송을 할 때는, 한 달 전에 방송을 할 때는 실제로는 뭐 이 정도에서 가격이 저항이 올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사실은 뭐 이 정도 있죠. 뭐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제가 이제 이까지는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했었는데 중국에서 겁을 주는 바람에 내렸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어쨌든 이까지는 가고, 지금 사실 상황은 뭐 이게 뭐 여러분들 말씀드려도 사실은 뭐 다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그런데 약간 이 조금 크게 좀 돈이 들어오는 형태가 사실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가늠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일단은 쭉 지켜보면서 연말까지는 한번 조금 더 봐도 될 것 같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산이 여러 가지 있는 사람들은 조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이런 형태로 돈을 갖다가 환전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좀 급박한 상황이 왔을 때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여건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음번은 모르겠습니다. 또 뭐 거의 한 달? 뭐 아니면은 한 달 전에 뭐 이게 또 상황이 또 많이 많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사실 별일 없었어요. 이때까지는 사실 이렇게 오를 때는 별일 없었습니다. 사실 이게 뭐 되게 여러분들은 뭐 그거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이거 자체가 사실은 변동성은 있었지만 뭐 내용상으로 크게 바뀐 게 없이 그냥 뭐 여러 가지 뭐 뉴스들이 나오면서 겁을 줘서 그랬던 거고, 이렇게 가는 것 자체가 크게 뭐 바뀐 게 없습니다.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아마 제가 다음 달 정도 돼서 혹시 또 뉴스가 뭐 특이사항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런 뭐 중국에서 겁주는 거 이런 거 말고 정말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뭐 조금 터닝 포인트가 있을 때는 제가 한번 변곡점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투자를 잘 하셔가지고 또 대응을 잘 하셔서 성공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